우리가 믿는 믿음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붙잡고 내가 믿고 싶은 대로 내가 믿는 믿음이 있고, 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주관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견인하는 그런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1장 17절을 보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나니 믿음에서 믿음으로 옮겨지게 된다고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할렐루야. 그렇다면은 어떤 믿음이 내가 믿는 믿음이고 또 어떤 믿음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믿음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견인하는 믿음입니다. 우리 사고 나면 견인차가 와서 사고 난 차를 이렇게 견인해 가잖아요. 세상에 내가 살아갈 때 내가 상처를 입고 내가 사고가 났어요. 내가 주저앉았어요. 그때 주님께서 오셔서 나를 안아주시고 나를 보듬어 주시고 나를 다시 한번 일으키시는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을 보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믿음이에요. 그럼 내가 믿는 믿음이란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계획하고 내가 행동하고 먼저 내가 모든 걸 다 계획을 해요. 그리고 내가 먼저 행동을 해요. 그리고 하나님 따라와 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렇게 사후에 통보하는 믿음, 사후에 내가 먼저 하고 승낙을 받는 믿음, 그 믿음이 바로 내가 주인이 되는 그러한 믿음입니다. 그럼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떤 믿음입니까? 나의 믿음은 내가 먼저 결정하고 내가 먼저 행동하고 하나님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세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사후 통보 또 사후 승낙을 요구하는 그런 믿음인지, 아니면 먼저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주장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견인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주신 믿음대로 따라가는 믿음인 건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신앙, 나의 인생은 어느 쪽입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그래서 내가 심고 싶은 것을 내가 밭에 심어요. 또 내가 하고 싶은 사업을 내가 해요. 내가 가고 싶은 대로 내가 가요. 그러면서 하나님 따라와 주세요. 하나님 이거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이런 내가 주인 되는 그런 믿음보다 진짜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감화감동시키시는 대로, 성령님께서 내 마음을 인도하시는 대로 내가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들려주시는 말씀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쫓아가는 믿음, 그 믿음이 정말 하나님께서 중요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주님을 믿는 거 얼마나 피곤합니까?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거, 내가 주님 뜻대로가 아니라 내 뜻대로 주님이 따라와 주길 바라는 거 얼마나 우리 힘들고 어렵습니까? 내가 주인 되는 믿음 말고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 제목을 좋은 것보다 위대한 것을 선택하라고 정했어요. 좋은 것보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나에게 좋은 것, 나에게 이로운 것, 우리 그런 거 많이 선택하잖아요. 나한테 이득이 되는 것, 나한테 유리한 것, 그리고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것, 우리 그런 거 선택하며 살잖아요. 근데 믿음이란 무엇이냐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고 나에게 유익이 되고 선택하고 나에게 이득이 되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먼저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실 위대한 것을 먼저 소망하고요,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나에게 좋은 것을 먼저 내려놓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소망하고 믿고 따라갈 수 있는 믿음, 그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중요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좋은 것, 특별히 나에게 좋은 것, 나한테 이로운 것, 그거 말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실 위대한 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택할 수 있는 복이 있는 신앙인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우리 그런 의미로 옆에 계신 분들하고 축복하면서 한번 같이 인사하실까요? 위대한 사람이 됩시다. 뒤에 계신 분들하고 인사할까요? 위대한 믿음이 됩시다. 하나님께서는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대한 분이세요. 여러분 믿으시죠? 하나님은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크고 위대한 일을 행하시는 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생각하고 내가 규정짓고 내가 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내어 맡기잖아요. 그럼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것을 우리에게 보이시고요, 크고 은밀한 것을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요, 크고 은밀한 그 일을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남유다가 기원전 586년 바벨론에게 멸망을 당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지고 모든 왕족 귀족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그때가 되자 요하난과 군대 지휘관들이 그제서야 예레미야를 찾아가요.
그때까지 주의 종 예레미야는 어디 있었나 봤더니 결박당하고 핍박당하고 마르지 않는 우물 속에 들어가서 온갖 고초를 다 당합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우물 밖에 나오자 예레미야가 가장 먼저 한 말이 뭐냐면 다시는 나를 저 우물 속에 들어보내지 말라고, 내가 뭐든 할 테니까 제발 저 우물 속에만 좀 넣지 말라고 사정을 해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힘들고 어려운 결정적인 순간이 되니까 유대인들이 누구를 찾아가냐면 예레미야를 찾아가요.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이 되잖아요. 복음이 빛을 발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오늘 예배하신 분 중에도 그런 분 계실 거예요. 교회 가는 것 때문에 옆집 사람이 나를 멸시하고 옆집 사람이 조롱해요. 나 예수 믿는다고 바보 취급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 그럴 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예수 믿는다고 나 무시한 그 사람 있죠. 내가 교회 다닌다고 하나님 섬긴다고 나를 조롱하고 핍박했던 그 사람 있죠. 결정적인 순간, 중요한 순간 되잖아요. 그 사람이 나한테 와서 기도해달라고, 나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온다니까요. 나 그렇게 미워했던 시어머니가 정말 아프고 힘들 때는 애미야, 나 위해 기도 좀 해줘, 그럴 때가 있는 거예요. 나 교회 간다고 예배 드린다고 핍박했던 남편이 결정적인 순간 되잖아요. 나한테 기도해달라고 기도받겠다고 하는 경우도 있는 거예요. 옆집 아무개 엄마, 나 교회 간다고 그렇게 못 살게 굴었는데 그 집에 우한 들면 누구 찾아오는 거냐면은 나 찾아오는 거예요. 나도 예수 믿을 수 있냐고. 그리고 예수 믿으면 당신처럼 행복할 수 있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가 그렇게 복음의 일꾼이 돼야 되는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내 마음속에 성령의 불꽃이 꺼지면 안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성령의 불로 뜨거워야 하나님의 결정적인 그 순간, 그 때가 됐을 때 우리가 성령의 불꽃으로, 그 뜨거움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도구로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42장 6절을 봤더니 요하난과 군대 지휘관들이 뭐라고 하냐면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멋지지 않습니까? 좋은 말이든 나쁜 말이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도 우물에서 나오자마자 눈치 안 보고 사람들 안 살피고 뭐 정치적 견해 그런 거 안 살피고 가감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이르시기를 바벨론을 따라가라. 그곳에 가서 집을 짓고 그곳에 가서 농사를 짓고 70년이 지나면, 하나님의 때인 70년이 지나면 너희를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서 성전을 건축하고 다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누가요? 여호와 하나님이 너희를 인도하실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요. 우리는 지금 아멘 하잖아요. 근데 요하난 군대 지휘관들은 틀렸어요. 달랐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달라고, 좋은 말씀이든 나쁜 말씀이든 우리가 듣겠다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자기들이 자기들 믿음 가지고 먼저 계산하는 거예요. 자기들 생각 가지고 먼저 결정하는 거예요. 바벨론보다는 애굽이 좋을 것 같아요. 바벨론보다는 애굽이 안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 모든 유대인들이 어디로 갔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바벨론으로 간 게 아니라, 그렇다고 유다에 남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자기가 계산한 대로 애굽으로 내려가요. 그리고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 애굽으로 와주세요. 하나님 애굽까지 동행해 주세요. 하나님 이곳에서 함께했던 것처럼 애굽에서도 우리와 동행해 주세요. 어쩌면 우리의 믿음이, 지금까지 믿은 나의 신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고 나는 생각을 했는데, 어쩌면 나는 내 믿음이 하나님의 뜻을 먼저 앞세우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견인받는 믿음이라고 내가 생각을 했는데, 어쩌면 돌아보면 내가 먼저 결정하고 내가 먼저 생각하고 내가 먼저 행동을 하고 하나님 들어주세요. 하나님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열어주세요. 하나님을 추인하는, 사후 통보하고 사후 승낙을 요구하는 그런 믿음은 아니었는지요. 주일은 쉽니다. 요즘 이 한마디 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아요. 주일은 쉽니다. 특별히 강단에서 이런 말씀 선포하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주일은 쉽니다. 주일날 가장 먼저 예배하십시오. 이런 설교 앞에서 하는 거 정말 힘들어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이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고 웃을 수 있고 울을 수 있고 우리 성도님들이 좋아하는 설교거리 찾는 게, 그게 어쩌면 저희들도, 그게 어쩌면 저한테도 거기에 설교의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설교란 무엇일까요? 진짜 하나님의 종, 주의 종이 선포하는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주일날 가장 먼저 예배하십시오. 그 어떤 비즈니스, 중요한 경영이 있어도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십시오. 하나님이 주신 거 가장 먼저 하나님을 위해서 구별하십시오. 물질도 시간도 열정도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거룩한 존재가 되기 위해 경건한 연습 게을리하지 마십시오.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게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제단에서 사람들이 듣기 좋은 소리, 그러니까 우리 귀에 달콤한 소리, 그런 설교 말고요, 좀 써도 좀 거북해도 내가 살고 우리 영혼이 치유받고 우리 가정이 일어날 수 있는, 병든 자 치유받는, 잠자는 자 깨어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런 주의 종이 되도록 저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여튼 주일은 쉽니다. <laughs> 쉬시니까 그렇죠. 우리 박수 한번 하고 갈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여튼 이 아멘 잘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힘이 나요. 이 주일은 쉽니다. 이 말의 원조는요, 미국의 유명한 치킨 회사 칙필레의 창조업자 트루엣 캐시라는 사람이 만든 말이에요. 원조가 트루엣 캐시예요. 1946년 치킨집 가장 먼저 시작했을 때부터 그분이 돌아가실 때 2014년까지 그분이 만든 회사 점포 모든 치킨집의 조건은 주일은 쉽니다. 와싱턴 포스트지에서 특집 다큐를 다뤘어요. 칙필레 그 회사, 그리고 트루엣 캐시는 왜 일요일은 쉬는가? 안 믿는 사람들은 일요일이라고 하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죠? 주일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와싱턴 포스트지는 그렇게 한 거예요. 왜 일요일에 쉬는가? 취재 과정에서 트루엣 캐시가 왜 당신은 일요일에 쉽니까? 왜 당신네 회사는 일요일에 쉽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치킨집 특성상 일요일 날 전체 매출의 한 17%가 증가한대요. 그러니까 일요일 주일날 되면 치킨을 그렇게 많이 먹는 거예요. 그리고 대형 쇼핑몰에 입주한 치킨집도 주일날이 흥행 대박인 거잖아요. 근데 칙필레는 꼭 문을 닫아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물어봤더니 이 트루엣 캐시가 하는 말이 주일날 쉬고 예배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방법입니다. 맞죠? 우리는 주일날 쉬어서 예배함으로 무언으로 말하지 않고요, 무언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주일날 예배하는 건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방법입니다. 주일날 예배하는 건 무언으로 보이지 않지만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증언하는 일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그의 아들이었어요. 그의 아들 댄 캐시가 얼마 전에 2012년에 미국 사회 전역에 이슈가 됐던 게 뭐냐면 동성애 결혼 합법이었어요. 그러니까 동성끼리 결혼하는 걸 각 주마다 합법적으로 인정한다. 뭐 그런 것들이 기억하시는 분들은 다 기억하실 거예요. 지금 우리는 놀랄 노자죠. 미국은 그게 당연하대요. 동성끼리 결혼하는데 앞에 있는 목회자가 주례를 안 해주잖아요. 이 목회자가 구속된대. 법적으로 그렇대요. 근데 이 댄 캐시가 자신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동성애 결혼 나는 반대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왜 멸망했습니까? 동성애 때문에 멸망한 겁니다. 하나님의 청조와 섭리가 무엇입니까? 우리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 말씀에 어긋날 것들은 아니라고 말합시다. 댄 캐시가 과감하게 말했어요. 근데 웬걸 사람들이 박수 칠 줄 알았는데 동성애를 지지하는 단체들이요, 칙필레 치킨 회사 본점, 분점마다 찾아가서 불매운동하고 항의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모습을 TV에서 그리고 신문에서 미국 전역에 방송하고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학교 교수님들, 많이 배우신 분들, 그리고 학생들은요, 자기네 캠퍼스에 들어와 있는 칙필레 레스토랑 철거 운동을 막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매출이 줄어야 되잖아요. 부도가 나야 되잖아요. 칙필레 망해야 되잖아요. 신기한 건 뭐냐면 맥도날드, 스타벅스, 그 다음으로 미국에서 가장 크고 유명한 프랜차이즈 3대 기업에 이 칙필레가 뽑혔대요. 와싱턴 포스트지에서 특집 다큐로 다룬 그 기사 맨 마지막에 특집 기사 기자가 이렇게 적었습니다. 기독교적 기업과 기독교적 사업은 당연히 적자를 보고 졸전을 멸치 못한다고 우리는 생각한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적으로 양심껏, 기독교적으로 우리의 신앙대로, 양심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기업을 경영하고 내 사업을 하고 농사를 짓고 내가 내 본업을 추인한다면 우리는 그렇게 성공하거나 승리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칙필레 투르엣 캐시와 그의 아들 댄 캐시는 기독교적 사업과 기업만이 건강한 성공과 올바른 성장을 이룰 수 있다고 무언으로 말하지 않고 증명했다. 할렐루야. 모두가 기독교적 양심을 가지고 기독교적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택하고 살아가면은 손해를 보고요, 적자를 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의 가업을, 우리의 생업을 하나님 뜻대로 우리가 경영한다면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살아계심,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무언이지만 우리를 통해 증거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생업, 요즘 참 힘들잖아요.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우리 경영하십시다. 하나님 뜻대로 이끌어 가십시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 특별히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댄 캐시 그 아들처럼 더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 있는 생업 되기를, 자녀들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 말씀, 하나님 뜻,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택하며 살아온 그런 사람들의, 그러한 신앙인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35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실까요? 방송실 35절 한번 틀어주시겠습니까? 우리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아멘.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말은 그냥 미사여구가 아니에요. 그냥 요식행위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말을 쓸 당시 상황은 정말로 예수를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십자가를 졌고요. 네로 황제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로마의 밤거리를 밝힌다고 가로등불로 십자가에 못 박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름을 붓고 그 위에 불을 질러서 밤새 타도록 그러한 형벌을 매겼습니다. 기가 막히죠? 예수를 믿는다고 황제를 숭배하지 않잖아요. 정말로 사자굴에 던졌어요. 예수를 믿는다고 우상을 숭배하지 않고 미신을 경배하지 않잖아요. 조합에 가입할 수가 없어서 사업할 수가 없고 자녀들도 교육할 수가 없고, 그래서 그 당시에 그리스도인들은 대부분 탄광 노동자, 날품팔이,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 자녀들도 날품팔이, 탄광 노동자, 카타콤베이 같은 지하 무덤에서 주님을 예배하는 것을, 그 위대한 것을 선택했어요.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으랴? 환난이냐, 곤고냐, 박해냐. 환난과 곤고와 박해는 포도주 틀에 포도를 넣고 으깨는 형상을 이야기합니다. 포도주 틀에 포도를 넣고 으깨듯이 우리에게 환난이 와도 곤고가 와도 그래도 우리를 박해해도 그리스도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위협이냐 칼이냐 무서움과 공포가 몰려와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기근, 배고픔입니다. 적신, 헐벗음입니다. 내가 다 벗겨져도, 그렇게 망신을 당하고 그렇게 내가 내 체신이 무너져도 그래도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나를 끊을 수가 없대요. 그리고 봤더니 주님께서도 골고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 매달리셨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고 알몸으로 적신으로 십자가형을 받으셨어요. 모진 멸시 천대 십자가를 그분이 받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죄와 악, 허물을 사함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적신, 헐벗으며 내가 옷을 발겨벗겨진 것처럼 내가 망신이 당하고 내 자존심이 꺾이고 내 체신이 내 체통이 땅에 떨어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나 때문에, 나 때문에, 나 한 사람 때문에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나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세워질 수 있다면, 나 한 사람 때문에 주님의 복음이 역사할 수 있다면, 사도 바울은 그래서 고백하는 겁니다. 누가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냈다는 이유로 매를 맞고 고문을 당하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얼마나 할 말이 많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이 되자 무릎을 꿇어요. 그리고 주님께 예배를 하기 시작해요. 할 말은 많지만 그 말을 누구에게 하는 거냐면 하나님께 속삭이는 거예요. 자신의 가슴속에 묻어놓은 이야기는 많지만 그 이야기를 누구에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에게 찬양으로 기도로 돌리는 거예요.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예배하기 시작하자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예배하고 기도하기 시작하자 사도 바울을 매질하고 고문하고 욕했던 간수쟁이와 간수쟁이의 가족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기 시작했어요. 사도 바울이 예배하고 기도하기 시작하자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고 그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36절을 봤더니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다 함과 같으니라. 주를 위하여 주님처럼 도살당할 양과 같은 꼴이 됐지만 나로 인해, 나 때문에 내가 한 영혼이라도 구원할 수 있고 교회가 복음이 세워진다면 나도 주님처럼 적신, 나도 주님처럼 기근, 나도 주님처럼 환난, 박해, 핍박, 나도 주님처럼 위험, 칼, 이것들로부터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에게 좋은 것, 자신이 좋아하는 것, 그런 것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위대한 것을 가슴에 품었어요. 하나님이 하실 위대한 계획을 소망했어요. 그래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주님, 존귀 영광 모든 권세는 주님께서 받으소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 마지막 37절을 봤더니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마지막으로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것을 내가 품었더니, 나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위대한 소망을 내가 선택했더니 그 소망이 나를 이끌어서 위대한 믿음이 나를 견인해서 넉넉하게 나를 이기게 한대요. 이번 한 주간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으로 적신, 기근, 헐벗음, 고난, 슬픔, 외로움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무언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말하지 않아도 의로운 하나님의 오른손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증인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